다시 제2의 전성기가 올 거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하기 때문에. 근데 뭐 어제까지도 청용이랑 대화를 했었고 항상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같은 팀에서 뛸 수 없다는 게 사실 많이 저로서는 안타깝고 또 어렸을 때부터 같이 생활을 하면서 항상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같이 좋은 추억을 남기고 마무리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. 근데 이제 그 상황이 이제 지금은 안타깝게도 벌어지지 않아서 상당히 저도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 또 청용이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쉬움을 표현을 했고요. 일단은 아직 제가 이제 몸 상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경기에 뭐 당연히 출전하고 싶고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출전하고 싶고 청용이와 이제 영국에 있을 때도 상대팀으로 한번 맞대결을 했었는데 저한테는 되게 특별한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항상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지금 또 K리그에서 지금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팀의 정말 리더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나게 된다면 좀 기분이 좀 묘할 것 같고 그라운드 안에서 정말 청용이가 제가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모습으로 보여주는 게 팬들에게도 좋은 모습이 될 것 같고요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청용이와 같이 또 팀에서 만나게 된다면 저로서는 상당히 참 기분 좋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난 이제 겨울에는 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이제 그때는 뭐 저도 사실 협상하는 과정에서 섭섭한 부분이 당연히 있었고 또 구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그런 의견 차이를 좁히는 데 있어서 조금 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스페인을 갈 때도 사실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스페인에 갈지 말지를 고민을 했었고 6월 달까지 마음을 추스릴까라고도 생각을 많이 했었고 이제 스페인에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과도 좀 떨어져 있으면서 가족들에 대한 생각도 좀 깊어졌고 지금 이제 이 시기에 또 가족들을 데리고 외국을 나가는 거에 대해서도 고민이 있었고 또 또 제 마음의 한편으로는 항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K리그에 대한 복귀는 항상 염두를 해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다시 한번 2차 협상에 있어서 서로가 이제 이해를 해줬고 또 제가 뭔가 모티베이션을 가지고 이 팀에 다시 뛸 수 있게끔 여기 이제 구단 관계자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그때 제 감정이 상하지 않았다라고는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그 얘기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문제는 이제 지금부터 제가 경기장 안에서나 또 안팎에서 더 팀을 위해서 희생하고 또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참 팬들이 좀 많이 답답해 하셨을 거고, 팬들도 지켜보는 입장에서 저도 본의 아니게 많은 분들에게 좀 힘들게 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다면 또 팬들도 더 응원해 주실 거고 또 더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한다면 서로가 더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스페인에서 좀 이제 시간이 많아서요. K리그를 좀 자주 봤고, 일단 전북이나 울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 단계 좀 다른 차원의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른 팀들도 포항이나 또 강원도 마찬가지고, 상주도 마찬가지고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선수들이 그런 플레이들이 상당히 유기적이었고, 또 이제 특히 이제 청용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울산 경기를 보면은 정말 선수들이 좀 경기를 즐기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선두권에 올라 있는 팀들은 상당히 좋은 경기를 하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. 이제 서울 경기를 또 좀 많이 봤고, 서울 경기 많이 봤는데 조금 더 선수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갖는다면 좀 그런 것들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조금 자신감적인 부분에서 조금 소극적으로 하는 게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, 제가 경험했던 K, 물론 지금은 이제 많이 11년이 지났고 많이 달라졌지만 제 생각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네. 모든 팀들이 조금 더 집중하고 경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다면 경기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크게 이렇게 차이 나는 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전북이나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대표 선수들도 많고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두 팀을 제외하고는 다시 서울이 올라갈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. 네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지난 1년 동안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조금 저답지 않은 그런 축구 인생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라운드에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일단은 그라운드에 서지를 못해서 상당히 저 입장에서도 답답함이 많았고, 축구 선수인데 이제 축구를 못하니까, 제 입장에서도 좀 힘겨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스페인에서 이렇게 이제 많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그동안 이제 참 바쁘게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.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별로 없었고, 그다음에 이제 대표팀이랑 소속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난 거의 한 10년, 11년 동안 참 바쁘게 살았는데, 지난 1년 동안에 좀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었고, 또 제가 그라운드에 서지 못했지만 나름대로의 충전의 시간을 좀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물론 이제 당연히 선수로서 좀 더 유럽에서 더 멋지게 또 마무리를 잘 했으면 하는 그런 당연히 바람은 있었지만, 사람 일이란 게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, 그래도 저는 10년 동안 제가 그곳에서 뛸 수 있어서 상당히 행복했고, 또 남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하게 돼서 저는 나름대로 정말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지금은 지난 1년 동안은 조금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motivation적인 부분도 부족했고, 제가 대표팀을 은퇴를 하면서 뭔가 축구 선수로서 이제 가져가야 될 motivation이 조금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웬만한 많은 것들을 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어떤 motivation을 가지고 가야 될까라는 고민을 시작을 했고, 그중 하나가 이제 K리그에 와서 K리그에 오게 되면 이제 사람들 매주 매주 이제 사람들은 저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대에 못 미쳤을 때는 분명히 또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으로 그런 motivation을 가지고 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제 유럽 생활에 있어서 물론 아쉬움도 있었지만 저는 나름대로 제가 외국으로 떠날 때 그 정도까지 제가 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만족을 하고 지금부터 이제 K리그에서 다시 큰 motivation을 가지고 경기를 한다면 다시 제2의 전성기가 올 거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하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큰 거는 사실입니다.